칠 번이 궁금하다고 했는데 이거 문제 다 안 풀고 그냥 문장 삽입의 전형적인 풀이법으로만 접근해 볼게. 태호야, 주어진 문장에서 너는 뭐에 주목을 하겠니? meanwhile이라는 연결사에 주목할 수밖에 없잖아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meanwhile이라는 건 그러는 동안에, 그러는 중에 하면서 봐봐. 앞에 어떤 사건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러는 중이니까 두 번째 사건? 제이의 사건의 첫 번째 문장이라는 거야, 이게. 야, 어떤 덩어리의 첫 번째 문장은 보통 뭐니? 주제문이잖아. 이거 다음에 뭐 나오겠다는 얘기야? 예시가 나오겠다는 얘기지. 아, 주어진 문장 봐봐. 많은 나비, 종들 전 세계에 걸쳐 이주하고 있다. 북쪽으로 더 서늘한 곳을 찾기 위해서. 아, 여기가 더워가지고 지구 온난화 때문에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구나. 얘가 막 나오겠지. 쏟아지겠지. 이거는 뭐 그냥 이동하는 거 얘만 딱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선우야? 지금 다시 보니까 답이 이해가 되지 않아?
네.
나머지 다 얘 아니야, 지금 뒤에는.
그쵸, 그쵸.
잠깐만. 아니, C를 골랐다고? 야, B에 B의 맨 오른쪽에 for example 있잖아.
네.
요 얘가 앞에 어떤 일반적인 진술이 있어야지만 나올 수 있는 얘 아니야. 근데 앞에도 얘고 뒤에도 얘인데 이게 어떻게 for example이 될 수가 있냐고. 이런 것도 하나의 근거가 된다고. 알겠어? 이해됐어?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, 지금? 음. 뭐 해석이 좀 안 됐던 대목이 있어요?
없습니다.
뭐든지 그냥 뭐 안 하려고만 하고 있네.
아니, 진짜 없어요, 이거는.
내가 하나 물어볼까?
오케이.